그 5년에서 10년 정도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네. 조금 질문 이걸 바꿔서 조금 원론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 시기는 언제쯤 돌아올까요?
네. 이게 <laughs> 이 얘기가 까딱도 잘못하면 항상 욕먹는 얘기였어요. 제 입장에서는.
아,
저는 무조건 아무 때나 하라고 그래요. 아무 때나 하라.
네.
근데 아무 때나 하라라고 얘기를 했더니 제가 요즘에 제일 많이 욕먹는 얘기가 바로 이 얘기거든요. 집값이 떨어지는데 집을 사라고 그래?
음.
돌았구만.
아, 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언제 입지가 좋은 곳에 비싼 집을 사세요라고 얘기한 적은 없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계획대로 되는 구입은 없어요. 그래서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물론 심정적으로는 떨어지는 집을 사라고 얘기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해는 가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되게 좋은 나한테 경험이 되기도 하거든요. 첫 번째로는 집을 살려고 하더라도 집값이 떨어지면요, 사야 되는 상황이 발생되는 누군가에게는 그래도 조금 더 싸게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떨어지면 이제 에이 실수했다 뭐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도 노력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떨어지잖아요. 내가 산 가격보다 떨어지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든지 간에 바꿔 타려고, 아니면 또 이 손실을 보전하려고 뭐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모니터링을 하든지 이 과정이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원래 시험 볼 때 틀린 거 기억나잖아요.
맞아요.
안 틀린 건 기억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틀린 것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다음번에 투자, 다음번에 주택 구입에 엄청난 내 자산으로 쌓여가게 된다는 거를 제가 하면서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주택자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신은 아직까지 한 번도 구매한 경험이 없지 않느냐. 이 구매 경험은 앞으로 구매 자체가 나중에 투자로 연결되고 수익을 창출하는 데 연결되는데 이거를 경험 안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차원에서 더더구나 아무리 집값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거기서 더 싼 집을 살려고 애를 쓰지 않느냐. 본능이 그렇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지금은 집값이 떨어지니까 팔고 나중에 집값이 오르기 시작할 때 사라라고 하는 말을 제가 인정하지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그 전까지 공부 안 했는데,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침체장이었는데 집값이 오른다고 한들 집을 살 거냐, 공포감에 빠져있기 때문에 못 사는 거를 저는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엔 뭐든지 아는 만큼 보이는 건데 이게 부동산 투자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그 시장 분위기만 쫓고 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제가 2014년도에 모 카페에서 그때 글을 올렸을 때 이제부터 상승할 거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왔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변곡점은 지났다라고 글을 올렸거든요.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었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안 올랐는데 과연 오르겠어? 근데 관찰하고 지켜보고 뭐 했던 사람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신호가 분명히 보였던 건데, 그런 것들을 대부분의 무주택자, 쉽게 말하면 초보자죠. 그분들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무주택자들은 지금 떨어진다라고 해서 사지 않고 회피하는 거라기보다는 상황이 어쩔 수 없으면 전세를 들거나 월세를 살아야 되는 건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내가 몇 군데 지역을 선택해서 많이 좀 돌아다녀 보시고 확인해 보고 그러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경험을 습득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무주택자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죠.
대출 규제가 이제 조금 완화되려는 움직임을 이제 정부에서 좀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이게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대출 규제 완화 부분은 결국 우리 무주택자, 그 다음에 젊은 분들 집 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장기적으로는 집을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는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그 대출 규제 완화가 다주택자들은 이걸 보면서 좀 속상해하는 것 같긴 해요. 왜 우린 안 풀어줘?
<laughs> 네, 그렇죠.
네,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그 다주택자들을 풀어주는 순간 잘못하다가는 벌집을 건드리는 상황이 될 거다라고 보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주저주저하는 그 우리 젊은 분들, 그다음에 초보 투자자들, 무주택자분들한테 그동안 힘들었지?
네.
아유, 뭐 쟤네들은 내가 잡고 있으니까 살짝 풀어줬으니까 한번 생각해봐 라고 얘기하는 식으로 가는 분위기가 지금 현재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완화는 계속해서 풀어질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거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분들이 들어올 거냐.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이분들을 위한 혜택과 그 다음에 어떤 규제 완화 부분은 앞으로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계속 되다가 도저히 말 안 듣는다. 그러면 저기 지금 저 구석에다 던져버렸던 다주택자들을 향해서 야, 너 다 잠깐 일로 와봐 라고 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게 보면은 대출 규제 완화 부분은 자연스럽게 무주택자 위주로 처음 스타트를 끊어서 중기적으로는 다주택자 쪽으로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다주택자들한테도 갈 거다.
시장이 너무 안 좋으면 일반인들은 더 못 사잖아요.
그렇죠. 이게 돈이 있는 사람들이 결국 들어와야 되는 구조가 된다는.
네, 그렇다면 그동안 저기 버려놨던 그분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손짓을 하게 되는 게 그동안의 반복적인 패턴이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시장이 어디까지 좀 침체되냐, 어디까지 떨어지냐에 달려 있겠네요. 다주택자들에 대한 대출 규제.
그렇죠. 어떤 상황이든 만들어지면은 그 다음에 또 반대적인 그 부분이 생겨나고 이렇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냥 지금 현재 일어난 상황을 근거해서 떨어지냐 마냐, 자꾸 그 뭐 상승하냐 뭐 하락하냐 이것만 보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들이 계속 순환되는 과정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 반대급부가 생겨나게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순환작용하는 게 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지 지금은 그래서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 조정을 받고 있는 장일 뿐이죠.
근데 아직까지도 근데 국회에서는 굉장히 다주택자들에 대한 뭔가 좀 되게 원망 어린 그런 말들도 수위 높은 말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이것도 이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바뀔 수는 있겠네요.
그렇겠죠. 그리고 또 다주택자들을 건드리고 조금 그분들을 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도 시장 전체적으로 반발은 분명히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지지난 정부죠.
네.
박근혜 정부 시절이죠. 가장 그 대표적인 그 어떤 캐치프레이즈처럼 이제 알려진 거, 빚내서 집 사라.
네.
예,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겠지만 그때도 반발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거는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 대출 규제 완화 속도나 뭐 규모나 이런 거는 정해지겠네요.
네네.
그 최근에 또 어떤 분들은 이 청약의 시대가 이제 아예 저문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대표님 좀 어떻게 보세요?
투자 안 해봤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투자 안 해봤다.
네, 안 해본 사람이 하는 소리다. 왜냐하면 그 긴 기간 동안에 제가 아까 처음에 순환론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 순환론자라고 말씀을 드린 게 원래부터 어느 날 갑자기 공부해서 순환론자가 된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긴 기간을 보니까 아, 시장은 돌고 도는구나 라고 느꼈던 거거든요. 청약시장은 원래 상승장 초반부에 빅히트를 쳐요. 원래.
네.
아까 말씀드렸던 미분양이라고 하는 부분이 발생되고 양도세 면제와 같은 대책이 나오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그때 그 신축들을 사게 되거든요.
네.
근데 신축들이 사면서 딱 미분양이 줄어들면은요, 할 수 있는 신축 살 수 있는 방법은 청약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청약시장이 활성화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청약시장이 좀 애매한 이유가 분양권 전매도 쉽지도 않고, 그 다음에 가격은 너무 많이 올랐고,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왠지 좀 사면은 막 뚝뚝 떨어진다고 하고, 이러니까 지금 청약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위축된 심리가 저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청약통장 괜히 지금 쓸모없다고 버리지 마라. 이거 나중에 분명히 효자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시장이 가고 나니까, 지나고 나니까요, 다시 사람들이 신축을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은 그래요. 젊은 분들은 청약통장을 통해서 신축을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다시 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경쟁률도 낮고 순위도 올라와 있을 것이고, 이렇기 때문에 청약의 시대가 갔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맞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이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는 통장을 버린다거나 뭐 해제를 한다거나 이런 짓은 하지 마라.
네.
제가 해제해봤거든요, 이것도.
<laughs> 네.
<laughs> 나중에 되게 후회했었어요.
그 결국에 이 부동산 시장처럼 이 청약의 시대도 약간 사이클을 타는 건데 지금 잠깐 안 좋다고 해서 해지해버리면 굉장히 큰 실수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급행을 탈 수 있는 티켓이에요.
네.
다만 시간이 안 왔을 뿐이거든요.
아,
급행 탈 수 있는 티켓을 왜 버리냐.
그렇죠.
뭐 이틀 후에 탈지, 뭐 5일 후에 탈지 모르는 건데 오늘 못 탄다고 그 티켓을 버린다?
네.
청약시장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분위기에 따라서 생각하듯이 되게 안 좋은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 가지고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좀 이렇게 급매물을 노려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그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의를 해요.
전적으로 동의하시는.
네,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와 관련돼서 얘기를 했던 지난 몇 년간은 상승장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상승장이라고 하는 시기는 아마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싼 거를 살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직전 가격보다 항상 비싸게 주고 샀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유행하는 것들을 제가 이제 제 책에서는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을 했어요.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
예, 그게 이제 상승장의 투자 기술이다라고 표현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입지가 좋은 곳이 갭을 벌리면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곳들이 그 다음 입지가 갭을 메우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순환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상승장이 끝나가는 시점이거나 상승장이 끝나게 되면 이 방법이 안 먹혀요. 뭐 올라야 말이죠.
그렇죠.
근데 올라야 말이죠 라고 얘기하면 그 다음에 사람들이 극단적으로 가시는데, 아, 그러면 투자하면 안 되는구나.
아,
안 되는데 한 가지 놓치신 게 왜 방법이 투자에는 한 가지 방법만 있다고 생각하느냐거든요. 그 방법 중에 시장이 안 좋을 때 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급매물 투자고요. 시장이 안 좋고 난 다음에 아마 제가 이제 요즘에 떠드는 말 중에 하나가 5년에서 10년은 무조건 급매물 얘기만 아주 지겹게 들을 거다, 이제는.
음,
그게 왜냐하면 하락장 때는 또는 침체장 때는 가격이 떨어지거든요. 가격이 떨어지는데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급격히 대폭락 사태가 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럼 어느 정도 떨어지고 나면 사람들이 이게 필수지다 보니까 어쨌든 구매하는 사람도 생기고 전세 사는 사람도 생기고 그래서 하박을 좀 받쳐주거든요.
네.
요 시점에 어떻게 내가 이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느냐, 이것을 잘 판단하고 기술을 활용하거나 또는 기회를 잘 노리는 사람들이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돈을 버는 구조로 나와요. 그래서 급매물이라고 하는 부분은 무조건 이제 앞으로는 한 5년에서 10년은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을까, 싸게 살 수 있는 기술은 뭘까, 그 다음에 또 누군가가 힘들어서 싸게 던지는 매물이 어느 지역에 어디에 나올까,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관찰하고 checking을 해야 되는 그런 시장으로 접어들게 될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급매물을 앞으로 5에서 10년간은 그렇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지금 같은 하락장이 5에서 10년은 계속 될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까 말씀드렸던 회복장 있잖아요.
네네.
회복을 하는 그 시기도 사람들 집을 안 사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오는 그 시점까지 사람들이 안 사니까 넓게 잡아서 그렇다는 말씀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락장이 그동안의 사례를 보게 되면 상승장은 보다 하락장은 확실히 좀 더 짧은 것 같아요. 우리가 기억하는 하락장 중에 바로 직전장이 2008년 금융위기부터 반등을 했다라고 하는, 바닥을 찍었다라고 하는 게 2013년이니까 2014년부터 상승을 했다라고 우리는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2008년부터 하면은 8, 9, 10, 11, 12, 13이에요. 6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구간 중에서 2009년이 또 상승장이에요. 그 내부에서는. 그러면 사실상 한 5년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머지 상승장을 또 보게 되면 10년 주기설처럼 꽤 많은 기간 동안 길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하락장은 그게 길어지게 되면 결국 경기 침체, 정부로 하여금 뭔가 바꾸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 조금 더 짧다라고 보고요.
네.
다만 회복장이 포함되다 보니까 그 5년에서 10년 정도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최근에 또 굉장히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월세 선호 현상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데 이거는 언제까지 지속될 거라고 보세요?
네. 그냥 쉽게 표현하면 월세 내는 게 전세자금 대출 받는 거보다 싸다고 느껴질 때까지는 월세는 계속 상승할 거라고 보여져요.
네.
지난 장과 이번 장이 가장 좀 많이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지난 장에는 제가 기억하기로 전세자금 대출이 그렇게 활성화됐던 시장이 아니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를 한다, 이게 거의 다 보면은 자기 돈이거나 또는 이제 무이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부모님 돈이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월세가 뭐 엄청나게 올라간다든지 이런 얘기가 그렇게 많이 있지도 않고요. 잠깐 있다가도 다시 월세가 조금 올라가니까, 월세가 올라가니까 바로 다시 전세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2010년대 초반부터 해서 전세자금 대출이 활성화되고, 그러면서 이분들이 집을 살 때뿐만 아니라 그 전세를 들어간데도 대출을 끼는 상황이 됐잖아요. 이제 이런 상황이 됐으니까 되게 부담이 예전보다 되게 커진 상황. 그런 상황에서 뭐 집을 사는 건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전세를 살려고 하니 전세 가격은 올라버렸고, 뭐 그동안 임대차 3법이다 뭐 이러다 해서 전세는 되게 많이 올랐고, 이러니까 이분들은 무조건 월세가, 사람들은 항상 시기마다 상대적 비교를 통해서 가장 좋은 걸 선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상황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것보다 금리까지 이렇게 올라가니까 월세가 더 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3단계로 올라갈 거라고 보여져요. 월세가 계속 오른다? 월세가 오르다 보니까 전세자금 대출 받는 그 금리보다 월세가 더 높아지는 상황이면 상대적으로 또 유리한 게 전세가 되겠죠. 그러면 또 전세로 넘어가게 되거나, 또는 금리가 인하가 되면 또 전세가 또 유리해야 되겠죠. 이런 시장 환경 변화에 따라서 다시 전세로 넘어가게 될 거고요. 전세로 넘어가게 되면서 또 이제 전세가 뭐 가격이 또 오른다거나, 저는 좀 걱정되는 게 단기적으로 지금 전세 가지고 자꾸들 뭐 대란이 없잖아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전 내년 후년이 좀 걱정되기는 해요.
전세 대란이 있을 수 있다.
예, 있을 것 수도 있을 거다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지금 밀렸던, 그 다음에 4년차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한꺼번에 그동안 이제 청량이 쌓여왔잖아요. 요즘 심리가 많이 위축된 건 있지만, 그렇게 되는 순간에 또 전세가 조금 더 뭐 혹시라도 강하게 오르게 되면 또다시 매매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어떤 3단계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가설이니까 저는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그 가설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계속 지켜보는 입장인데 이럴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 어쨌든 간에 지금 사람들이 월세 선호를 하는 거는 시장 논리에 따른 뭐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선택인 거네요.
매우 합리적이나 단기적이기도 하죠.
네. 매우 합리적이지만 단기적이다. 네.
네.
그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세 대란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러신 거죠.
네, 그렇죠. 대란까지는 아니더라도 결국 월세가 지금 우리 기자님께서 지금 내가 월세를 주고 있는 사람이다.
네. 네.
사실 그동안 월세 올리기 쉽지 않았잖아요. 지금 같은 때 월세 올리죠.
네.
그러면 월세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봐요.
네.